안녕하세요. 뮤지컬 헨젤과 그레텔의 작가 박한솔입니다.
작곡가 정수윤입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그림 형제 원작으로 큰 틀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저희만의 색깔을 더했습니다.
송스루 뮤지컬 같이 모든 장의 음악이 하나의 넘버처럼 이어지게 구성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헨젤과 그레텔의 집.
잡아봐라, 못 잡지.
아, 오빠 돌려줘, 내 거야.
이게 왜 네 거야?
얘들아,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오빠가 자꾸 내 거 가지고 가요.
조약돌이 왜 네 거야? 돌멩이는 아무나 가져가면 임자야.
아니야, 내가 먼저 줬는데 오빠가 오빠가 먼저.
아니에요, 아까 내가 먼저 받고. 내가 먼저 받고.
그만! 헨젤, 그레텔, 집에서 뛰어다니지 말라고 했잖아.
여보.
또 시끄럽게 둘이 싸우면 집에서 쫓아낼 줄 알아. 알겠어? 방에 들어가.
네.
쟤들만 없었으면. 당신 오늘은 얼마나 팔았어요?
그게 어제 비가 왔잖아. 비가 오면 원래 나무가 잘 팔리지 않아서.
그래서?
미안해요, 여보.
오늘도 하나도 못 팔았단 말이에요? 아우, 속 터져. 나무는 팔리지도 않고 먹은 거라곤 빵 몇 조각, 망할 집구석 지독한 가난, 정말 모든 게 지긋지긋해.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하루 종일 나무를 패도 애들 먹일 형편도 못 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방법을 찾아야 해. 모두 다 굶어 죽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할까? 상황은 나빠져만 가네.
이게 오늘 마지막 빵이야. 오후부터 또 굶어야 돼.
당장 내일 먹을 것도 없다니 어쩌면 좋지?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내일 아침 일찍 나가서 애들을 숲에 버리고 와.
여보!
길을 모르는 아이들은 집에 돌아오지 못할 거야.
안 돼, 여보! 그럴 수는 없어. 아이들이 불쌍하지 않아. 맹수들이 우리 애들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말 거야.
다른 방법은 없어. 나무로 관짤 생각이야. 우리는 해야만 해. 아이들을 숲에 버려.
오직 이 방법뿐이야.
가엾은 아이들
우리 살 길을 찾을 망설일 시간 없어.
도저히 모르겠는
오직 이 방법뿐이야.
다음날 아침, 새엄마가 헨젤과 그레텔을 재촉한다.
어서 나와! 꾸물거리기는.
우리 어디 가요?
나무하러 갈 거야. 너희도 밥만 축내지 말고 뭐라도 해야지. 똑바로 따라와.
새엄마는 아이들을 데리고 숲으로 들어간다.
여기서 얌전히 기다려. 너희 아빠랑 나무하고 올 거니까. 움직이면 안 돼. 알겠지?
네.
네.
남매는 해가 지고 숲이 어두워질 때까지 새엄마를 기다린다.
벌써 깜깜해졌어. 헨젤 오빠, 엄마 아빠가 왜 안 오시지?
오래 걸리시나 봐. 우리 그냥 집에 걸어가자.
싫어. 그냥 여기 있을래. 무서워.
그냥 새소리야. 어서 집에 가자.
나 더 못 걷겠어.
일어나, 그레텔.
싫어. 배고프고 다리 아프단 말이야.
그럼 조금만 쉬었다 가자.
배고파.
나도.
우린 배가 고파서 죽거나 짐승에게 물려 죽을 거야.
그레텔!
사실이잖아.
그러지 말고 우리 다른 생각하자. 달콤한 생각할까? 그럼 배가 안 고파질 거야.
달콤한 생각?
빛나는 별은 달콤한 사탕맛, 동그란 달은 바삭한 파이, 나무는 초콜릿, 자갈은 쿠키. 상상만 해도 달콤한 생각.
맛있겠다. 푹신한 베개는 촉촉한 케이크, 활짝 핀 꽃은 부드러운 크림, 찰랑이는 강물은 고소한 우유, 빛나는 햇님은 뜨거운 오븐.
그레텔, 오븐에 먹는 게 아니잖아.
아, 그러네.
아, 진짜 뭐야. <laughs>
<laughs> 그래도 배고픈데.
그러게. 그치만 이제 안 무섭지?
응.
계속 걷던 아이들은 지붕은 케이크, 유리창은 투명한 설탕, 전부 과자와 빵으로 만들어진 과자집에 도착한다.
와, 과자로 만든 집이야. 진짜 맛있겠다.
안 돼. 주인이 보면 어쩌려고.
누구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죠? 아, 봐. 아무도 없잖아. 괜찮아. 어서 먹자. 아, 괜찮다니까.
그래도.
난 지붕을 먹어볼게. 넌 유리창을 먹어봐.
헨젤이 먼저 과자집을 뜯어먹자 그레텔도 따라 먹는다.
타각타각 작은 생쥐처럼 우리 집을 갉아먹는 게 누구냐? 이 녀석들!
할머니, 잘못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
오, 이런 귀여운 아이들아, 어쩌다 여기까지 왔니? 어서 오렴. 소리 질러서 미안하구나. 할머니랑 같이 살지 않으련?
아니요, 저희는 집으로.
아이, 배 많이 고프지? 일단 이것부터 먹어봐. 이 할머니가 직접 구웠단다.
와, 맛있다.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야 해요.
아이, 잠깐 잠깐. 이 할머니가 눈이 안 좋아서. 아이고, 빼쩍 말랐구나. 달콤한 팬케이크와 흰 우유, 부드러운 마들렌, 초콜릿 머핀.
와, 네.
맛있겠지? 원하는 대로 마음껏 먹으렴. 뭘 생각하든 무엇이든 있단다.
진짜요?
따끈한 고기 파이 사과와 잼. 목마르면 여기 우유를 마시렴.
저 할머니
괜찮아. 무서워할 거 전혀 없어 얘야. 설마 너희를 잡아먹기라도 할까? 춥진 않니?
추워요.
이리로 들어오렴. 여기 누워봐. 따뜻하고 편안해.
저희 집에 가야 하는데.
괜찮아 얘야. 푹신한 이불 덮고 한숨 자. 내일은 더 멋진 하루가 시작될 거야. 이 할머니는 꿈이 있단다. 길 잃은 아이를 먹이고 재우고 모두 잡아먹는, 아니 아니, 모두 구워먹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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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모두 행복하게, 그래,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꿈.
네? 아,
헨젤과 그레텔은 예쁜 침대에 누워 잠이 든다.
여기는 너희를 위한 집. 달콤한 꿈 잘자 귀여운 아이들아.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여기 있으면. 내일은 더 멋진 하루가 시작될 거야. 오늘 밤만은 편히 자거라.
다음날 아침, 마녀는 곤히 자고 있는 아이들을 보며 입맛을 다신다.
정말 맛있겠는걸? 얼마만에 맛보는 아이들인지. 하나도 아니고 무려 둘씩이나. 누구부터 먹을까? 큰 놈? 작은 놈? 아무렴 어때, 둘 다 먹으면 되지. 어서 일어나, 이 게으름뱅이야! 이리 따라와!
마녀는 헨젤을 끌고 나가 작은 우리에 가둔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열어줘요! 그레텔!
헨젤 오빠?
도망쳐, 그레텔! 저 할머니는 사악한 마녀야!
갑자기 그게 무슨... 오빠 왜 거기 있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넌 곧 내 밥이 될 거거든. 너흰 여길 떠나지 못해. 한 발자국도. 이 숲은 모두 내 소나귀 아니지. 방해할 생각 말고 얌전히 있어. 널 먼저 잡아먹기 전에.
어쩌면 좋지? 오빠가 위험해. 오빠가 잡아먹히면 다음은 나래. 아, 내가 뭘 할 수 있지. 오빠라면 어떻게 했을까?
살고 싶으면 어서 화덕으로 가. 장작을 지펴도 화덕이 잘 달구어졌는지 안으로 기어들어가서 직접 살펴봐.
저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화덕을 어떻게 들어가요?
저 큰 문이 안 보이냐? 저기로 들어가면 된다.
어느 문인지 모르겠어요. 저기 노란색 문인가요?
거긴 화장실이야. 이 답답아. 잘 봐, 내가 먼저 보여줄 테니까.
마녀는 화덕의 문을 연다.
정말.
그레텔이 그 모습을 바라본다.
자, 할 수 있어. 용기를 내. 괜찮아. 생각보다 안 무서워. 혼자서도 해보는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그레텔이 마녀를 힘껏 밀려는 그 순간
잠깐.
마녀가 갑자기 돌아본다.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지? 바른대로 말해. 무슨 속셈이야?
아니에요. 전 그냥 큰 화덕을 처음 봐서 몰랐어요.
이 교활한 꼬마 녀석, 거짓말도 잘하는구나. 이리 와!
싫어요.
이쪽으로 오라니까!
싫어요.
내가 못 갈 줄 알고!
그레텔은 마녀를 피해 도망치다 문이 열려있는 화덕 앞에 선다. 눈이 침침한 마녀가 달려들자 그레텔은 오히려 마녀를 화덕 안으로 유도한다. 마녀가 화덕 안으로 뛰어들고 그레텔은 화덕의 문을 잠근다.
해냈다. 내가 해냈어. 마녀를 쓰러뜨렸어.
그레텔은 쏜살같이 달려가 헨젤이 갇혀있는 우리를 열어준다. 나쁜 마녀를 쓰러뜨린 헨젤과 그레텔은 마녀의 보물을 나눠 갖고 과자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